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과콜라티비입니다. 대목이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홍로가 대목의 주요 대표 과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홍로 착색 관리가 지금부터 들어가야 됩니다. 따라서 제가 그 문제 때문에 다시 한번 또 현장에 들렀습니다. 홍로 과수원에 관수시설이 되어 있는 과수원께서는 대략 삼, 사일 간격으로 관수해서 일소 방지와 낙과 방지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관수는 보통 수확 한 달 전에 종료하는 것이 원칙입니다만 보통 수확 이십 일 전에 종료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략 금년 같은 경우는 팔월 십오일부터 이십 일경에는 관수 주시는 것을 종료하는 것이 맞습니다. 본격 수확기를 구월 십일에서 이십 일경으로 예상했을 때 그렇게 된다, 그 말씀이 되겠습니다. 홍로는 꼭지가 많이 짧아서 밀어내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생리적 낙과가 많이 올 수가 있습니다. 특히 고온기 때 비가 없거나 폭염이 지속되면은 잎의 도화 능력은 현저히 감소되기 때문에 나무 수체가 많이 스트레스 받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살기 위해서 자기 새끼인 열매를 낙과시킨다는 말씀을 제가 드렸었습니다. 따라서 팔월 십오일경부터 이십일경 사이에 낙과가 평소에 많이 됐던 홍로밭 또는 낙과가 우려되는 그런 홍로밭에서는 여러분들이 부득이하게 안티폴을 사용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안티폴 한 병은 물 오십 말로 사용을 합니다. 물 스물한 말에 추가적으로 초산태 칼슘을 일 킬로그램를 반드시 가용해서 엽면 살포하시는 것이 좋다. 왜냐하면 안티폴은 특성상 과육의 조직을 물러지게 하는, 즉 연화시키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칼슘을 같이 혼용을 하셔야 됩니다. 안티폴은 삼백삼십 밀리리터입니다. 따라서 물 한 말에 팔 밀리리터 또는 십삼 밀리리터 범위까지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칼슘은 물 한 말에 사십 내지 육십 밀리리터 또는 사십에서 육십 그램을 여러분들이 첨가해서 엽면 살포하시면 되겠습니다. 엽면 살포 시간대는 아침도 관계없습니다만 가급적이면 오후에 살포하는 것이 흡수율이 더 좋다는 말씀을 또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때가 되면 또 도장지 제거를 하시는데 이 도장지 제거는 고온에 한꺼번에 제거하시게 되면 일소 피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꼭지 열과도 다량 발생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도장지로 가야 될 그 수분이 도장지를 없앰으로 해서 열매로 다량 이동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숙기가 다 된 열매가 조직이 연화됐기 때문에 꼭지 열과가 더 많이 더 쉽게 발생될 수가 있다는 말씀을 또한 드립니다. 이 제거 시기는 열매가 붉게 착색이 상당히 진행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햇빛을 가리는 센 것 위주로 잎지를 제거하시면 되겠습니다. 잎소지, 즉 적엽 작엽도 여러분들 하시게 될 겁니다. 근데 과다하게 자, 제거하시는 농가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건 문제가 많다고 제가 봅니다. 다니면서 제가 그렇게 강조를 해도 습관이 있기 때문에 잎을 다 훑어버립니다. 그러지 마시고 열매가 전체적으로 붉게 물들었을 때 열매의 대인은 잎 서너 장만 제거하셔도 깔이 잘 나고 과육도 물러지지 않고 훨씬 더 맑게 나면서 경도도 좋고 맛도 더 좋다는 말씀을 제가 또한 드리겠습니다. 붉게 착색되었을 때 어깨 부분에 살짝 데이는 그 잎만 여러분들이 제거하시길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일찍, 너무 일찍 착색을 빨리 내기 위한 욕심으로 절대 빨리 나지 않습니다. 그런 욕심으로 일찍 과다하게 제거하시게 되면은 오히려 착색 발현이 더 늦고 당도는 현저히 약화됩니다. 특히 후지는 그 피해가 더 많습니다. 누렇고 맛도 떨어지고 또한 착색이 많이 늦게 발현된다는 말씀을 또한 드리겠습니다. 열매의 열과 방지와 착색률 향상, 당도 증가에 기여하는 잎은 바로 열매 근처에 있는 이런 잎들입니다. 열매 근처에 있는 삼 내지 오 매, 삼 내지 칠 매 정도 이 근처에 있는 근접 잎들이 가장 좋은 열매를 생산할 수 있는 잎이 되겠습니다. 그, 그 잎을 조기에 일찍 많이 제거해버리니까 열과도 많고, 아, 착색률도 늦고 당도도 많이 떨어지는 원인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착색제는 사용하지 않고 자연 상태로 발현되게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만, 부득이하게도 토질과 과수원의 입지적인 조건, 나무마다의 수초적인 특성, 이런 것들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우리가 살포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것을 선택해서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이냐로 봤을 때, 착색제는 대부분 호르몬제가 아닌 일종의 엽면 시비용 비료입니다. 또는 포도, 이런 포도 같은 안토시안을 추출해서 만든 그런 천연성분이 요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만의 방법, 제가 직접 하고 있는 방법을 하나 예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피케이씨 골드 또는 깔잡이를 엽면 살포합니다. 물론 단용 또는 농약과 혼용 가능합니다. 언제까지 치느냐? 이달 말까지는 종료하십니다. 다음에 안토신 골드 S와 하인칼 같이 혼용해서 일 차 살포를 또 합니다. 또는 다른 종류도 많죠. 뭐 씨엔씨도 있고 오색당찬 이런 착색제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하인칼, 즉 인산칼슘을 가용하셔가지고 팔월 십일까지 또 한번 살포를 합니다. 또 한번 안토신 골드 프리미엄 또는 안토신 골드 S죠. 거기다가 슈퍼 하인칼을 혼용하셔가지고 팔월 이십일에서 팔월 이십오일경에 최종 살포하시면 상당히 착색에 도움된다는 말씀을 또한 드립니다. 은박지도 여러분들이 너무 일찍 피복하시면은 하단부 열매가 다 일소피를 다 받습니다. 붉게 착색이 발현됐을 때 그때 은박지를 피복하시는 것이 일소피를 예방할 수 있다는 말씀을 또한 드립니다. 그러나 탄저병은 여러분들이 계속 방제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한 제품들과 같이 혼용하셔가지고 방제를 적극 권장드리겠습니다. 다만 아까 전에 말씀드린 안티폴은 농약과 혼용이 금지됩니다. 안티폴은 호르몬제이기 때문에 농약 혼용을 하셔서는 안 됩니다. 다음 안티폴은 초산태 칼슘만 혼용하셔가지고 살포하기를 권장드리고, 단 염화칼슘도 혼용 가능하다는 말씀을 또한 드리겠습니다. 홍로 착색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